Sing louder than any three or maybe four of you, but his only song was about the town of Peoria. Peoria, Peoria, Peoria.
여러분은 요즘 음악 들을 때 어떤 걸로 많이 들으시나요? 아마 에어팟? 혹은 버즈? 사실 요즘은 누구나 공간의 제약 없이 일정 수준 이상의 음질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그런데 한 백 년 전쯤 여기, 그러니까 조선에 살던 사람들은 뭘로 음악을 들었을까요? 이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 전시가 있어 제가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. 바로 유성기집 소리를 보다라는 전시인데요. 국립국악원과 재단법인 아름지기의 협력 전시라고 합니다. 이 유성기는 소리가 녹음된 원반 에스피를 재생하는 장치라고 하는데요. 엘피 이전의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시는 일 층부터 시작됩니다. 유성기가 국내에 소개된 이후 자연스럽게 음반 산업이 발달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그 역사와 함께 음반 속에 담긴 음악, 인물을 소개합니다. 궁중음악이 기록된 순간뿐만 아니라 당대 인기를 누리던 명인, 명창의 음반들을 볼 수 있었어요. 쭉 둘러보는 동안 당대 음반 산업 그리고 대중문화의 흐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국립국악원이 소장한 이런 유성기 음반들을 어떻게 디지털 음원으로 복각했는지 볼 수 있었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참 예뻤는데요. 올라오고 나면 더 아름다운 공간이 보이네요. 왼쪽으로는 오디오룸이 있어서 디지털 음원으로 변환된 유성기 음반들을 들을 수 있었고요. 오른쪽은 마치 백 년 전으로 돌아간 듯 당시의 풍류방을 재현한 공간이 있습니다. 천구백 년대 유성기가 본격적으로 국내 대중에게 소개가 된 이후로 사람들은 유성기집, 즉 유성기가 있는 집에 모여서 함께 음악을 들었다고 해요. 근데 사실 요즘도 비슷한 문화가 있죠. 엘피 음반을 들을 수 있도록 기기와 공간을 마련해 놓는 카페들이 요즘에 유행이잖아요. 일, 이십만 원대 이어폰을 흔하게 가지고 있는 요즘인데도 왜 우리는 굳이 더 과거의 기술로 음악을 듣기를 택할까요? 어쩌면 레트로가 유행하는 것과 같은 맥락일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사실 이 레트로, 향수를 느낄 수 있을 법한 해당 세대보다 별 상관없는 세대들이 더 즐기는 것 같지 않나요? 저만 해도 그렇고요. 엘피는커녕 아주 어릴 때를 생각해봐도 그나마 테이프? 제가 엘피를 봤다면 그건 옛날 영화에서나였겠죠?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저한테 엘피라는 매체가 낭만적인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엘피로 음악을 듣는 순간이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그러신가요? 음, 한 백 년 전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아요. 함께 모여서 음악을 듣는 그 순간이 그들에게는 가장 큰 낭만이었겠죠? 조선의 낭만을 한껏 체험해볼 수 있는 전시였습니다. 전시는 삼 층을 끝으로 마무리됩니다. 전통 음악을 활용해 만든 현대 음악들이 재생되고 있네요. 짧게 진행되는 게 아쉬운 전시였어요. 유월까지만 진행하는 무료 전시이니 근처 들를 일 있으면 한번 다녀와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. 백 년 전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즐거웠지만 무엇보다 공간이 정말 예뻐서 이 층에 앉아 음악을 듣고 있으니까 정말 평화로웠어요. 주말 나들이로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지금 여기 자두는 말랑의 채널은 저 싱어송라이터 말랑자두가 운영하는 서브 채널입니다. 전시 리뷰뿐만 아니라 예술, 취미 관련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에요. 구독 꾹 누르셔서 행복하게 사는 모든 방법 저랑 같이 찾으러 가볼까요?